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가 되셨다라고 하는 말씀에는 큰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우리의 머리가 해야 할 기능이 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예수님같이 생각하고 예수님같이 기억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생각의 영역, 어, 기억의 영역이 돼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생각의 영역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모습을 이뤄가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좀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. 첫째로는 우리에게 기억하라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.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. 아멘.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일들은 단순히 내 생애 안에서 얼마 살지 않은 이 범주 안에서 주님의 행하신 일들이 아니라 이천 년 전에 이미 나를 위해서 십자가 달리시고 죽으시고 피 흘리신 그 은혜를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거죠. 그러니 우리의 기억의 한계, 내 경험의 한계 속에 하나님을 기억하려고 가두지 않기를 바랍니다. 두 번째로는 무엇입니까? 생각하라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어요. 생각하라. 주의 손에 행하시는 일을 생각하고. 여러분이요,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생각하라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은혜인지 몰라요. 주님께서 행하신 그 일들이 우리에게 들려지는 순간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희망이 되고 꿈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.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얼마나 많은 사역을 하셨어요. 귀신도 내어 쫓고 병든 자도 고치시고 기적을 일으키시고. 그때 많은 사람들이 듣는 거예요. 나병 환자를 고치셨구나. 눈먼 자를 뜨게 하셨구나. 물 위를 걷게 하셨구나. 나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지 않을까. 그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. 여러분이요, 그러니 우리가 생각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죠. 그러기에 마지막 세 번째로 사모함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거죠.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. 왜? 주님이 옛적 일에 행하셨던 일을 기억하고 그리고 그 일들을 내 삶 가운데 두고 생각해 보니 주님께서 내 삶에도 이러한 일들을 이루어 가시겠구나 기대하기 시작하고 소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 우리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이 주시는 꿈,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, 내 시간, 내 공간의 영역 속에서 이루어지는 자그마한 것들이 아니라 그 시간 넘어서, 공간을 넘어서, 민족을 넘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안에 나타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